안녕하십니까. 대구광역시교육청 중등교육과 고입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장학사 송인용입니다. 고등학교 진학은 우리 아이들이 자신의 진로를 결정하고 선택해가는 첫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이해하고 다양한 진로 체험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진로를 탐색하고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자신에게 맞는 진로를 탐색하고 선택하여 진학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2024학년도 고등학교 입학전형 기본계획을 대구광역시교육청 홈페이지 알림마당 공지사항 게시판에서 입학전형으로 검색하여 기본계획을 함께 다운받아 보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4학년도 고등학교 입학전형 기본계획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 입학전형의 목적은 신입생 선발의 공정성, 합리성, 타당성, 다양성을 제고하고 중학교 교육과정 운영의 정상화 실현에 있습니다. 이를 위한 입학전형의 기본 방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 입학전형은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76조에서 105조에 의거하여 시행합니다. 전기와 후기로 나누어 선발하는데 전기에 선발된 자는 후기학교에 지원 입학할 수 없습니다. 전기학교에 특목고, 특성화고, 각종 학교가 있고 후기학교에 일반고, 자율형 공립고, 특수목적고인 외고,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입학전형은 중학교 생활기록부의 기록, 추천서, 면접, 실기 등에 의거하여 중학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선발합니다. 과학고, 외국어고, 국제고, 자사고는 학생의 자기주도 학습 결과와 인성을 중심으로 창의적이고 잠재력 있는 학생을 선발하는 자기주도 학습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특성화고는 특기자, 각종 대회 입상자, 취업희망자, 학교장 추천자, 북한 이탈 주민 및 그 자녀 등을 특별 전형으로 선발할 수 있으며 대구시의 경우 취업희망자 전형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특성화고는 취업희망자 전형과 일반 전형을 실시합니다.
매우 중요한 방침으로 전기 및 후기 학교에 선발, 합격, 배정된 학생이 입학을 포기한 경우 당해 학년도인 2024학년도 입학전형에는 다시 지원하지 못합니다. 영재학교는 영재교육진흥법과 그 시행 법령에 따라 별도의 방법으로 전형을 실시하며 지역인재 우선선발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재학교 간 이중 지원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군위군 편입에 따라 입학전형 관련 사항을 포함하였으며 관련 사항은 2023년 7월 1일자로 군위군이 대구광역시로 편입된 후에 대구광역시 고등학교 입학전형위원회를 거쳐 확정하게 됩니다. 세부적인 내용 설명에 앞서 고등학교의 유형과 입학전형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고등학교 유형입니다. 고등학교 입학전형은 고등학교 유형을 먼저 파악하셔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고등학교는 특목고, 특성화고, 일반고, 자율고, 각종 학교로 나뉘게 됩니다. 특목고는 과학고에 8교가 있으며 특성화고는 직업교육과 대안교육을 포함해 17교, 일반고는 66교가 있습니다. 자율형 학교는 3개 교가 있고 각종 학교는 1개 교가 있습니다. 이 중 추천배정고는 1학군과 2학군의 일반고 63교와 자율형 공립고 2교를 포함하여 총 65교이며 교육감이 선발 배정합니다. 그 외 나머지는 학교별로 학교장 전형을 실시하게 됩니다. 학교 유형의 변경에 따라 유형별 학교 수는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2024학년도 고입 전형부터 다사고, 포상고, 현풍고는 일반고로 전환되었고 군위고는 군위군 편입 후 선지원 일반고로 지정될 예정입니다. 이어 고등학교 입학전형의 흐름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전기와 후기로 나뉘어 전형이 이루어지며 전기에 외고, 국제고를 제외한 특목고에 지원할 수 있으며 합격 시 전기 후기학교의 지원은 불가합니다. 불합격 시에는 후기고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이스터고 4개 교와 해올고에 지원하여 합격하게 되면 후기학교의 지원은 마찬가지로 불가합니다. 하지만 불합격한 경우에는 특성화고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특성화고 전형 중 취업희망자 전형에 먼저 지원할 수 있으며 불합격 시 일반 전형에 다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이중지원 예외사항입니다.
후기학교는 정기학교에 지원하지 않았거나 불합격이 확인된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 우선 선지원고에 지원을 하고 추천배정고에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IB와 중점과정은 추천배정고에 속해 있습니다. 자사고와 특목고인 외고 국제고에 지원한 후에 추천배정고 2단계부터 지원이 가능합니다. 모두 불합격된 경우 2024년 1월부터 실시되는 추가 모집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으로 전형이 이루어지므로 자신의 적성, 진로, 성적 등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지원해야 합니다. 그럼 지원 자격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부분 학생들의 자격으로 대구광역시에 소재하고 있는 중학교 졸업 예정자로 현 중3 학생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 자격으로는 중학교 졸업자 또는 중학교 졸업자와 동등의 학력 인정자로 대구광역시에 거주하는 자입니다. 동등 학력 인정자는 대표적으로 중학교 검정고시를 통과한 자가 있습니다. 이때 거주하는 자의 의미는 원서 접수일 현재 전가족이 대구광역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실제 거주하는 자를 말합니다. 여기서 전가족은 엄마, 아빠, 학생을 뜻합니다. 추천배정고의 원서 접수는 12월 11일부터 13일까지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지원 자격은 참고하되 군위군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의 경우 대구광역시와 경상북도에 모두 지원이 가능합니다. 전기학교의 전형 방법입니다. 전기학교는 전형 방법 등을 교육감의 승인을 받아 학교장이 실시합니다. 당해 학교의 직접 지원이 원칙이나 달구벌고를 제외한 특성화고는 나잇을 통해 일괄 지원합니다. 법령에 따라 이중 지원이 금지되어 있어 한 개의 정기학교만 지원이 가능하며 불합격한 자도 다른 정기학교의 지원이 불가합니다. 타시도 정기학교와의 이중 지원도 금지되어 있으며 불합격이 확인되지 않은 경우에는 지원할 수 없습니다. 이중 지원으로 인한 피해 사례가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만약 이중 지원이 확인되었다면 지원한 학교 모두 합격이 취소됩니다. 예외사항으로 대구의 각종 학교인 대구 해올고에 불합격한 자는 타 정기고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산업수요 맞춤형고에 불합격한 자는 특성화고 지원이 가능합니다. 특성화고는 취업희망자 전형과 일반 전형이 있는데 취업희망자 전형에 불합격한 자는 특성화고 일반 전형에 다시 지원 가능합니다. 변경사항으로 타 시도 각종 학교에 지원한 경우에는 해당 시도의 기본계획에 따라서 이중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기학교는 교육감 승인을 받은 학교별 입학전형 요강에 의해 학생을 선발합니다. 전기학교 중 대구 1과학고는 자기주도 학습전형을 실시합니다. 이는 학생의 잠재 능력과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방향으로 평가하는 방식을 전환하기 위한 것으로 사교육 유발하는 입학전형 요소를 배제하고 입학정원의 20% 이상을 사회통합전형으로 선발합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대구 1과학고 홈페이지에서 전형 요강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지원하기 바랍니다. 이어서 후기학교 기본 방향입니다. 후기학교 중 선지원 일반고, 특목고인 외고 국제고와 자율형 사립고는 교육감의 승인을 받아 학교장이 입학전형을 실시합니다. 군위군 편입에 따라 달성군뿐만 아니라 군위군 소재 선지원 일반고도 지역 우선 전형이 가능합니다. 타시도 소재 전국단위 모집 후기학교에 지원하여 불합격이 확인되지 않은 경우에는 대구 소재 후기학교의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후기고 중 선지원 일반고와 추천배정고 지원에 대해 먼저 도식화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선지원고를 지원하고 추천배정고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선지원고는 학교장이 입학전형을 실시하는 학교로 선지원고의 전형은 지역 우선 전형과 일반 전형으로 구분되며 일반 전형은 일반 전형 선배정과 일반 전형 재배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선지원고 지원 시 지역 우선 전형 지원 또는 일반 전형 선배정 지원을 할 수 있으며 동시 지원은 안됩니다. 다만 군위고의 경우 지역 우선 전형 지원으로 일반 전형이 같이 지원되도록 하였습니다. 일반 전형 재배정은 추천 배정고 전형 후에 실시되는 전형으로 달서구만 해당하며 지원은 선택사항이나 일반 전형 재배정만 지원하는 것은 불가합니다. 추천 배정고 지원은 1단계 지원에 앞서 IB 및 교과중점학교를 거주지 관계없이 우선 선택하여 지원할 수 있습니다. 1단계는 대구시 전체 추천 배정고 65교 중 서로 다른 2개 학교를 희망순으로 지원하고 2단계는 거주지 학군 내 서로 다른 2개 학교를 희망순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구는 2개로 나뉘며 1학구는 중구, 동구, 북구, 수성구, 군위군, 달성군, 가창면이며 2학구는 서구, 남구, 달서구, 달성군, 가창면이 제외되고 달성군 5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절학교는 선택사항으로 타학군의 조절학교에 배정받기를 희망할 경우 타학군 조절학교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앞서 설명한 선지원 일반고 지원 방법을 정리한 것입니다. 선지원 일반고는 대구 중앙고, 달서고, 군위고 3개 교가 있습니다. 2024학년도 입학전형은 선지원 일반고 중 지역우선 전형을 군위고에만 실시하도록 예정되어 있습니다. 유의사항으로 선지원고에 지원하여 합격한 경우 추천배정고로 전학이 불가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천배정고 지원 방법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1단계 지원에 앞서 IB 및 교과중점학교에 선택적으로 우선 지원할 수 있습니다. IB 및 교과중점학교 지원은 거주지에 제한이 없으며 교과중점학교 지원 시 미술과 과학중점은 2개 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IB 운영학교도 기존 사대부고 2학급 및 대구 서부고 2학급, 포상고 2학급이 추가되면서 2개교까지 지원이 가능하게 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천배정고 1, 2단계 지원 시 1단계에는 서로 다른 2개 학교를 희망순으로 지원하고 2단계는 거주지 학군 내 서로 다른 2개 학교를 희망순으로 지원합니다. 2단계 지원에서 거주지가 중구인 경우에는 2학군에 속한 신명고도 지원할 수 있습니다. 학군 관련하여 문의가 많았던 질문입니다. 대구 소재 중학교 재학생의 주소지가 타시도인 경우 학군을 묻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면 주소가 경산인데 시지지역 중학교에 다니고 있다면 이 경우에는 재학 중인 중학교의 주소지가 거주지 주소지가 되어 1학군에 속하게 됩니다. 추천배정고 지원 시 조절학교 지원은 타학군의 조절학교에 배정받기를 희망할 경우 선택적으로 지원하는 사항입니다. 추천배정고 지원 시 기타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IB 운영학교 및 교과중점학교만 지원하는 것은 불가합니다. 교직원 자녀는 부모 근무교에 배정을 희망하지 않도록 권고하고 있으며 추가적으로 교원 자녀의 경우 부모 근무교의 비희망 동의 시 3단계 배정에 반영하여 배정하고 있습니다. 후기학교 중 특수목적고와 자사고 지원 방법입니다. 특수목적고인 외고, 국제고, 자사고 중 한 개 학교와 추천배정고의 지원이 가능하지만 이 경우에는 별도 지원서인 추가 배정 동의서를 작성하여 2단계부터 지원이 가능합니다. 즉, 선지원 일반고 지원이 불가하고 추천배정고의 IB와 교과중점학교 지원 및 1단계 지원은 불가합니다.
다음 서식은 왼쪽에 일반 지원서와 오른쪽에 추가 배정 동의서 예시입니다. 참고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후기학교 선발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선지원 일반고와 추천배정고는 석차 백분율 순위로 선발합니다. 선지원 일반고는 학교별 모집 정원만큼, 추천배정고는 65개교 전체 모집 정원만큼 선발합니다. 남녀 구분 없이 선발하고 합격선의 동점자는 전원 선발합니다. 외고 국제고 및 자사고에 지원하여 불합격한 자 중 추천배정고에 추가 배정 동의서로 지원한 경우 추천배정고 합격선을 적용하여 선발합니다. 추천배정고 중 국가보훈 대상자 자녀 중 교육지원 대상자의 경우에는 모집 정원의 3% 범위에서 정원외로 선발합니다. 외고, 국제고, 자사고도 과학고처럼 자기주도 학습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며 사교육 유발 전형 요소를 배제하고 사회통합 전형으로 정원의 20% 이상을 선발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교별 전형 요강을 참고하시거나 해당 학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후기 학교 중 추천 배정고 배정 방법입니다. 추천 배정고는 3단계로 배정합니다. 3단계 배정에 앞서 IB 및 중점학교를 우선 추천 배정하고 미배정자는 추천 배정을 하게 됩니다. 3단계 배정 방법을 설명드리면 1단계는 1단계에 지원한 당해 학교 지원자 중 지원 순위별로 학교별 모집 정원의 50%를 추천 배정합니다. 2단계는 2단계에 지원한 당해 학교 지원자 중 지원 순위별로 학교별 모집 정원의 10%를 추천 배정합니다. 이때 1, 2단계 추천 배정 시 1지원자가 해당 학교의 추천 배정 정원보다 적을 경우에는 2지원자를 대상으로 추천 배정합니다. 3단계에는 일반 학군 내에서 학생의 거주지 주소를 기준으로 도보, 버스, 도시철도 등을 통한 통학시간 및 1, 2지원을 고려하여 지리정보 시스템에 의해 무작위 배정을 합니다. 후기학교 배정 방법을 다음 그림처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특목고인 외고 국제고, 자사고, 선지원고는 학교장 전형교로 이중 한 개의 학교와 추천 배정고를 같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합격한 경우 추천 배정고 지원은 무효 처리가 됩니다. 이때 특목고인 외고 국제고, 자사고를 지원한 후 불합격한 경우에는 추천 배정고 합격선을 적용하여 선발하고 2단계부터 배정을 합니다.
또한 선지원고를 지원한 후 불합격한 경우에는 추천 배정고 전형을 거쳐 선발하여 배정합니다. 추천 배정고 배정은 합격한 지원자를 대상으로 IB 및 교과중점학교를 우선 배정하고 1, 2단계 추천 배정 후에 학군별로 남아있는 배정 대상자가 학군별 정원보다 과밀인 상황으로 조절이 필요한 경우라면 비과밀 학군의 조절학교에 희망한 지원자를 우선하여 배정합니다. 예를 들어 1학군에 남아있는 배정 대상자가 3,000명인데 1학군 정원이 2,800명이라면 1학군이 과밀이 되어 조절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2학군 조절학교에 희망한 지원자를 우선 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주지 학군 내에서 3단계 지리정보 배정이 이루어집니다. 선지원고 일반 전형 재배정은 추천 배정고 불합격자 중 재배정 지원자에 한해서 선발이 이루어집니다. 기타 사항으로 지체 부자유자, 장애 정도가 심한 장애인의 자녀의 경우에는 거주지 인근 배정을 합니다. 쌍둥이의 경우 희망에 따라 동일교 또는 타교에 배정을 하는데 2023학년도 전형부터는 동일 학년 자녀가 2명 이상인 경우에도 포함하여 배정하고 있습니다. 학교 폭력으로 전학 조치를 받은 가해 학생에 대하여 피해 학생과 다른 학교에 배정합니다. 세 자녀 이상의 다자녀인 경우 둘째부터 형, 오빠 또는 누나, 언니가 재학 중인 학교에 배정 희망 시 배정을 합니다. 특별 전형은 일반 전형 면제자로 특례 입학 대상자, 체육 특기자, 특수교육 대상자가 있습니다. 먼저 특례 입학 대상자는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82조 3항에 해당하는 자로 외국인 학생, 해외 귀국 자녀 등이 있습니다. 추천 배정고는 고등학교 특례 입학심사위원회에서 심사 후에 일반 학생과 동일하게 배정하며 이외의 학교는 학교장이 학생을 선발합니다. 체육특기자는 대구광역시 고등학교 체육특기자 선발위원회에서 정원 내 3%로 배정하고 일반 학급에 배정받기를 희망하는 특수교육 대상자는 대구광역시 특수교육위원회에서 심의를 거쳐 정원 내로 배정됩니다. 특례 입학 대상자도 입학 전형 일정에 맞추어 입학 원서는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내신 성적 산출 방법입니다.
내신 성적은 총 300점 만점으로 교과 성적 240점 80%, 생활 성적 60점 20%입니다. 성취평가제에 따른 학생의 성취도를 A는 5점, B는 4점, C는 3점, D는 2점, E는 1점으로 환산하여 산출하며 직업교육 특성화고, 선지원고, 추천배정고에 적용합니다. 교과 성적은 240점으로 기본 점수 96점 40%와 144점 60%로 분배되어 있습니다. 144점의 점수는 2학년에 57.6점 40%, 3학년에 86.4점 60%의 비율로 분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학년은 학기별로 28.8점 20%씩, 3학년은 학기별로 43.2점 30%씩입니다. 교과 성적은 다음과 같은 식으로 산출할 수 있습니다. A는 각 학년 학기별로 이수한 과목별 성취도의 환산점의 총합이고, N은 각 학년 학기별 이수한 과목 수입니다. I는 학년, J는 학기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2학년 1학기 점수만 산출해 본다면 10개 과목의 성취도가 모두 A일 때 5점씩 환산이 되어 성취도의 합은 50이 되며 식에 대입하면 5.76 곱하기 10분의 50으로 28.8점이 됩니다. 생활 성적은 4개 영역 60점 만점으로 전체 성적의 20%에 해당합니다. 출결, 행동특성, 봉사활동, 창의적 체험활동에 대해 각각 15점 5%씩 점수가 부여됩니다. 출결 성적은 최고 15점으로 결석 일수에 따라 감점이 되며 최하점은 3점입니다. 봉사활동 성적은 학년당 5점으로 총 15점입니다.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 2019년까지 20시간 기준 만점이었던 부분이 21년과 22년은 5시간을 만점으로, 23년은 현 코로나 상황을 감안하여 10시간이 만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행동 특성 성적도 학년당 5점으로 총 15점입니다. 기본 점수 4점에 가산점 1점이 부여됩니다. 가산점 부여 대상자는 효행상 등의 표창 수상자 등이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창의 체험 활동도 학년당 5점, 총 15점입니다. 기본 점수 4점에 가산점 1점이 있습니다. 가산점 대상은 반장, 부반장, 학생의 간부 등이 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조기 진급 및 조기 졸업자 일부 학년의 기록이 없는 교과 성적은 다음과 같은 식으로 산출할 수 있습니다. 학교별 석차 연명부는 교과 성적과 생활 성적의 합산 총점에 의해 전학년 석차를 산출하여 석차 연명부를 작성합니다. 동점자 처리 기준은 생활 성적 총점이 높은 자를 우선으로 해서 단계에 따라 처리됩니다. 이에 따라 개인별 석차 백분율은 다음과 같이 성적 산출일 3학년 재적자 수분의 개인별 석차 곱하기 100 공식에 따라 산출되며 소수 세 번째 자리까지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인 성적 산출 방법으로 3학년 재적자 수가 10명 미만인 중학교의 성적 산출과 대구 국제학교에서 중학교 졸업자와 동등 이상의 교육과정을 이수한 자의 성적은 학생의 교과 성적으로 우리 교육청 표본 석차 백분율 산출 조견표를 적용하여 산출하게 됩니다. 표본 석차 백분율 산출 조견표 작성 방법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4학년도 고등학교 입학전형 기본계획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대구광역시교육청 중등교육과 고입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이 학업에 열중하고 스스로 성장하여 자신이 희망하는 진로를 결정해 진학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